네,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가 지나가고 이제 하반기가 찾아왔습니다. 상반기에 여러분들의 삶은 어떠셨나요? 한국과 세계에서 벌어진 일들을 살펴보니까요, 우리가 더더욱 해석이 중요한 해석의 시대에서 살고 있다라고 느껴졌습니다. 최근 대통령 대선과 같은 이런 정치의 일을 생각해보면 어떻게 또 어떤 사건을 기점으로 어떤 시적으로 해석을 해야 되냐에 따라서 지지와 투표 또 이후에 바라보는 시각의 차이가 크게 나타났고요. 이스라엘, 이란의 문제도 어떤 관점에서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이스라엘이 잘못했냐, 이란이 잘못했냐, 아니면 이전에 힘 있는 국가들이 잘못했냐 등의 여러 해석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어떤 이유로 해석을 할까요? 그 해석이 분명 나라와 세계를 더 건강하고 아름답게 세워나가기 위한 시도라면 무척 훌륭하고 바람직합니다. 그러나 누군가에게는 잘못을 물어야 하고 너 때문이야, 누군가의 탓을 하기 위해 해석하는 것이라면 경계해야 하죠. 이런 해석의 시도는 특히 우리 개인의 삶에서도 쉽게 일어납니다. 제가 이번 주일에 이제 청년들과 택시를 잡아서 교회로 복귀해야 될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선택한 그런 콜택시가 왔길래 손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택시 운전자분들도 저의 손을 든 저희를 발견하고는 차를 멈춰 세웠어요. 근데 택시 뒤에 따라오던 차가 있었는데 앞에 있던 택시가 멈추니까 이제 같이 서면서 빵을 계속 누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laughs> 정도가 너무 심했어요. 한 십 초 정도를 빵 계속 누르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너무 놀래가지고 얼른 택시를 탔습니다. 그랬는데 그 뒤에 있던 차가 이제는 택시 옆에 나란히 부-, 서가지고 뭐 마치 째려보듯이 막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문을 내리진 않았지만 머물다가 딱 가는 거예요. 그렇게 그의 뒤에 차는 갔고 그 다음에 저의 택시가 그 다음에 출발하는데 이제는 택시 운전자분께서 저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니, 택시를 부르려면 차가 많지 않은 한적한 곳 위치에 불러야지 이렇게 차 멈추기 힘든 곳에 있으면 어떡하냐. 그래서 저는 아, 죄송합니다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 이 사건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사건에는 굉장히 많은 해석들이 오갔습니다. 뒤에 차는 갑자기 멈춰선 택시 탓을 했고요. 택시 운전자는 힘든 위치에 부른 저희 탓을 했고요. 그 광경을 지켜보는 저희의 지인들은 뭐 저렇게 클락션을 크게 외치, 그 누르냐 하는 뒷차 탓을 했고요. 또 저희는 저희가 죄송하다는 저희 탓을 했습니다. 만약 모두가 다 남 탓이오만 외치면서 과격한 행동까지 서로 받아쳤다면 이 거룩한 주일날 <laughs> 경찰이 출동했을지도 모릅니다.
살다 보면 이렇게 개인의 일에서도 내 탓과 남 탓으로 해석하게 되는 일들을 만나게 됩니다. 문화심리학자 한민이라는 분은요, 사람에게는 다 자기에게 일어난 일의 원인을 찾는 경향들이 있다고 해요. 그리고 그 사건의 원인을 어디에서 찾느냐에 따라서 그 다음에 이어질 행동을 예측할 수 있기 때문에 심리학의 중요한 주제로 연구되어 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재밌는 예를 하나 드셨는데, 예를 들어 내 자녀가 또 내 손주가 시험을 평소보다 못 보고 온 거죠. 근데 그 잘 못 본 이유를 어, 나의 노력 부족으로 찾았어요. 그러면 아, 내가 더 꼼꼼히 봤어야 됐는데 다음에 이걸 보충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그 학생은 분명 다음에 시험을 잘 보기 위해 공부를 더 열심히 할 겁니다. 근데 만약 그렇게 시험을 못 본 이유를 그 친구가 아, 선생님이 문제를 이상하게 내서 그래 라고 괜히 선생님 탓으로 돌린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 학생의 다음에 시험을 잘 보기 위해 할 수 있는 일은 어, 제발 주님, 선생님 문제를 똑바로 내게 해주세요 라고 <laughs> 기도하는 일밖에 없을 겁니다. 이렇게 해석은 중요합니다. 원인을 바로 잘 분석하여 사건을 잘 해석하면 바람직한 행동으로 이어지겠지만 바르게 해석하지 못하면 주로 남 탓이나 이상한 결과를 나타내곤 하죠. 그리고 이것은 하나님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때론 이해되지 않는 일이나 사건을 만날 경우 그렇게 기도했는데도 응답이 안 되는 거예요. 상황은 안 풀리고 악의는 막 계속 승승장구하고 있는 것 같을 때 나를 돌아보며 해석하기보다는 어? 하나님 계신 거 맞아? 하나님 선하신 분 맞아? 그냥 하나님 탓 아니야? 하나님을 마치 못된 분, 모른 척 하시는 분, 하나님 탓으로 돌리는 해석을 하면서 신앙에서 멀어짐을 택하게 되는 경우도 종종 봅니다. 그러나 우리가 보는 성경의 하나님은 어떻습니까? 못되고 무능하고 잘못이 많은 그런 분이신가요? 절대 아니시죠. 오늘 말씀에는 유다의 요시야 왕이 나와요. 율법책으로 유다의 종교 개혁을 일으킨 왕입니다. 그가 하나님 보시기에 얼마나 좋았으면 이렇게 평가되거든요. 이십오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시야와 같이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모세의 모든 율법을 따라 여호와께로 돌이킨 왕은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그와 같은 자가 없었더라. 네, 멋지죠. 그럼 이렇게 요시야 때에 종교개혁이 있었다는 것은 그전에는 개혁이 일어나야 되는 상황이 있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요시야 전에 아몬 왕이 있었는데요. 이 년 동안 통치했지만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고 우상 숭배했다고 성경에 써 있고요. 그 전의 왕은 혹시 누군지 아십니까? 므낫세 왕인데 얼마나 악랄하고 우상숭배 주동자였으면 역대 최악의 왕이다, 대악당이다라는 그런 타이틀을 달기도 한 왕이었습니다. 그런 대악당 므낫세 왕은 무려 오십오 명, 그러니까 오십오 년을 유다 왕으로 있었어요.
게다가 이 므낫세 왕 혼자서 우상숭배를 했으면 모릅니다. 유다 백성 전체를 그냥 우상숭배에 빠뜨리게 만들었거든요. 심지어는 성전에, 우리 하나님 성전에까지 우상을 두는 거예요. 지금으로 치면 이 푸른 홀에 솟대가 서 있고 굿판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런 상황이 지금의 우리의 살고 있는 대한민국에서 벌어지고 있고, 우리가 그것을 겪는다면, 그것도 무려 오십칠 년 동안 그런 상황에 계속 놓여있게 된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우리 시대를 해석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포기하셨다? 하나님은 왜 저런 악을 그대로 내버려 두시지? 다 하나님 탓이다? 그러나 성경을 읽을 때 우리는 이 므낫세 왕과 아몬 왕을 보며 하나님 탓이라고 절대로 해석하지 않습니다. 그럼 누구 탓? 악을 행한 이스라엘 왕과 백성 탓이라고 보죠. 그리고 심지어는 그 다음에 요시야를 통한 종교 개혁을 보면서 우리는 아, 역시 하나님, 하나님의 일하심을 봅니다. 게다가 요시야가 왕이 되고 나서는요, 바로 개혁을 일으킨 게 아니라 왕이 된 지 십팔 년째에 잊혀졌던 율법책이 발견되면서 종교개혁이 일어나거든요. 우리는 이 율법책을 발견됐다라는 이런 성경의 내용을 읽으면서 아, 우연히 율법책이 발견되었다? 어쩌다가 발견되었다라고 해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때에 발견되리라고 우리는 보죠. 그러나 만약 우리의 시대에서, 지금의 시대에서 오십칠 년 동안 기독교가 거의 없어지고 타락의 절정으로 치달으면서 이제는 성경책마저 잊혀졌다가 누군가를 통해 다시 발견된다면 우리는 과연 그 발견을 하나님의 때로 볼까요? 시대의 흐름 속에 파묻혔던 우리의 상황이라면 그저 우연히 발견되었다라고 생각하진 않겠습니까? 이것이 바로 해석의 차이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시대를 어떻게 해석하며 바라봐야 될까요? 내가 성경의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는다면 우리의 지금 시대에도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굳게 믿어야 합니다. 내가 성경의 하나님을 선하다고 믿는다면 우리의 지금 시대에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굳게 신뢰해야 합니다. 요시야 때가 되어서 율법책을 발견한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요시야가 하나님의 때의 통로가 된 거죠. 성경의 하나님은 시대의 어두움을 그저 지켜보시고 모른 척하시는 분이 아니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 마지막 절에 보면 나도 너의 말을 들었노라 라고 얘기를 하시거든요. 나도 네 말을 들었다. 이제 그 율법책을 발견하고 나서 요시야가 겸비하여 옷을 찢고 막 통곡을 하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그 말에 여호와께서 나도 네 말을 들었다라고 합니다. 이 말에 저는 하나님의 인내와 기쁨이 느껴졌어요. 나도 네 말을 들었어. 너의 그런 말을 내가 그동안 듣기를 원했어 라는 뜻이요.
왜 그러하냐면 처음 요시야 왕이 율법책을 들을 때를 묘사하는, 그 묘사하는 장면이 십일 절에 먼저 나오는데요. 그때는 왕이 율법책의 말을 듣자 곧 그의 옷을 찢으니라 라고 하면서 율법책 전체의 내용을 듣고 애통했다는 듯이 두루뭉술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읽은 십구 절의 앞부분에 보시면 하나님이 정확히 이렇게 말씀하세요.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대하여 빈 터가 되고 저주가 되리라 한 말을 네가 듣고. 네, 이것은 율법책의 많은 내용 중에 어느 부분에서 요시야의 심정이 찢어졌는지를 하나님이 정확하게 아신다는 겁니다. 즉 요시야가 율법책을 처음 듣고 있을 때의 상황을 하나님도 보고 계셨고, 그가 애통하며 통곡한 장면도 보고 계셨고, 그래서 지금 너가 하는 말을 들었다고 하시며 너의 마음 다 알고 있고 함께하고 있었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런 우리의 하나님이 바로 긍휼의 하나님이세요. 만약 우리가 세계는 곧 망할 거야, 이 대한민국 곧 망할 거야, 우리 교회가 망할 거야, 너의 주인들 다 망할 거야, 너의 가족이 다 저주받을 거야 라는 말을 들었다 생각해 봅시다. 가슴이 찢어지지 않겠습니까? 그동안 죄가 죄인지도 모르고 살았던 것이 후회되고 돌이키지 못한 게 절망스럽지 않을까요? 누구의 탓도 아닌 거예요. 공동체 원인 중인 나도 그 포함되어 있으니까 바로 내 탓이죠. 그래서 하나님께 원망할 것도 못 돼요. 그냥 마땅한 거죠. 저주를 받는 상황이. 하나님께 너무 죄송할 뿐입니다. 근데 그렇게 절망과 애통으로 있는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의 아픔 다 알고 있다. 너의 말을 들었다. 듣고 있다. 하나님이 나의 속상한 마음을 다 알아주신다는 겁니다. 다 듣고 보고 계신다고 말씀하세요. 염치 없는 죄인임에도 너의 말을 들었다라고 하시니 그걸로 충분하지 않겠습니까? 이러한 긍휼의 하나님이 악이 팽배할 때는 잠깐 사라지셨다가 요시야 때만 딱 이렇게 나타나신 걸까요? 아니요. 므낫세와 아몬 왕을 거치면서 마치 하나님이 이스라엘에 더 이상 역사하지 않으시는 분으로 생각할 수 있지만, 이렇게 요시야 왕의 상황 하나하나를 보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 하나님은 그저 어두운 밤의 시대에만 뿅 하고 사라져 계신 분이 아니라 이렇게 사진처럼 빛이 오는 새벽이 되길 기다리고 계셨고, 요시야와 같은 통로가 되어줄 일을 마련해주고 기다려주고 계셨습니다. 이 하나님이 바로 우리 시대의 동일한 우리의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우리는 이 요시야 왕을 통해 드러나시는 이 하나님을 우리 시대에도 다음과 같은 하나님으로 신뢰하면서 우리의 여러 사건들을 해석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 첫 번째 하나님은 바로 약속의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어느 순간도 약속을 잊어버리신 일이 없으세요. 반드시 행하시는 분이시죠. 그거는 오십칠 년 동안의 므낫세와 아몬 시대의 그 캄캄한 암흑기와 같은 시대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래서 십육 절에 보시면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재앙을 내리되 곧 유다 왕이 읽은 책의 모든 말대로 하리니라고 하시면서 요시야 왕이 왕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전의 약속에 따라서 진노를 내리시겠다라고 얘기를 하세요. 왜냐하면 십칠 절에 보면 이는 이 백성이 나를 버리고 다른 신에게 분향하며 그들의 손의 모든 행위로 나를 경노하게 하였으니까 라고 하십니다. 그러니까 백성들이 나를 버리고 약속을 어겼기 때문에. 하나님은 단순히 잘못해서 진노를 내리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기존의 약속에 따라서 벌을 내리시는 분이에요. 근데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약속을 어긴 우리들은 생각하지 않고 진노에만 집중해서 하나님을 오해하고 하나님 탓으로 사건을 해석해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약속을 신실히 지키시는 절대 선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성경의 하나님을 안다면 우리 시대에서도 일하실 이 약속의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모든 사건을 해석해야 합니다. 요시야 왕이 이렇게 하나님이 회개했음에도 불구하고 진노를 일으키시겠다라고 했을 때 보인 반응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절. 왕이 단 위에 서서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세우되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께 순종하고 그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 이 책에 기록된 이 언약의 말씀을 이루게 하리라 하매 백성이 다 그 언약을 따르기로 하니라. 아멘. 언약, 약속의 하나님께 다시금 약속으로 응답한 것입니다. 어, 하나님 안 돼요. 제발 저희를 한 번만 더 봐주세요. 우리나라를 살려주세요가 아니라 그동안 하나님께서 얼마나 신실하게 유다 백성들을 지켜와 주셨습니까? 그 하나님께 마땅히 드려야 할 응답으로 하나님 마음 다하겠습니다. 뜻 다하겠습니다. 계명, 법도, 율례 지키겠습니다라는 순종의 언약을 다시 세운 겁니다. 오늘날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약속을 이미 성실하게 지키시고 계신 하나님께 우리가 드릴 기도는 해달라고 해달라고 하는 이런 간구의 기도도 해야겠지만 이 기도 이전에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따르겠습니다. 지키겠습니다. 라고 하는 이런 하나님의 신실한 약속에 응답하는 것입니다.
벼농사를 아는 어느 농부가 이런 이야기를 하셨다고 해요. 벼는 사람이 정한 달력이 아니라 하늘이 정한 계절에 익는단다. 억지로 뽑아 올리면 익지 않는 벼만 거두게 되지. 난 하늘이 주신 때를 기다리며 그때의 나를 맞출 뿐이야. 저는 약속의 하나님을 따르는 것도 이와 같다고 생각합니다. 이는 나의 때에 하나님의 때를 맞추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때에 나를 맞추는 순종이며, 나의 생각을 하나님께 관찰시키기보다 하나님의 생각을 나의 마음에 담는 것입니다. 그럴 때 이 시대를 바르게 해석하는 힘도 나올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요시야 왕을 통해 드러나신 하나님은 기회를 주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최악의 왕 므낫세 시대에서도 그 시대에서 바로 유다의 멸망으로 이어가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 사이에 다시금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도록 기회를 주셨어요. 오랫동안 들려지지 않았던 율법책을 다시 들을 수 있도록 해주셨고요. 그동안 우상숭배로 얼마나 악을 저질렀는지를 깨닫고 돌이킬 수 있도록 기회를 주셨고요. 심지어는 거룩한 성전에까지 있었던 그 우상숭배를 깨트릴 기회를 주셨고, 그동안 하나님이 이 장면을 다 보고 계셨을 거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얼마나 인내하며 참아주셨는지를 알게 해주셨고, 더더욱이 이십이 절을 보면 사사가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시대부터 이렇게까지 지킨 일이 없었다라고 하는 그 유월절을 여호와 하나님만을 위해서 지킬 수 있는 기회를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랑하는 누군가가 갑자기 소천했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때 다들 후회하는 것이 있다면 더 사랑을 표현 못한 것, 더 무언가를 못한 것일 것입니다. 다시 돌아갈 기회가 없기 때문에 후회만 남게 되죠. 그러나 하나님은 지금 요시야 때에 그런 후회 속에서 영원히 끝나지 않도록 유다 백성에게 돌이킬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이게 얼마나 감사한 축복이고 하나님의 사랑인지 모릅니다. 나중에 그들은요, 또 그 다음 세대에 악을 저지르게 되거든요. 결국 약속하신 대로 멸망에 이르고 말아요. 포로에 끌려가기까지 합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이에 돌이킬 기회가 있었던 것과 없었던 것은 천지차이입니다. 이때를 통해서 깨달은 자를 통하여 하나님은 일하셨고, 이후 Jesus까지 보내주시어서 하나님이 이처럼 이 세상을 사랑하신다라는 것을 몸소 보여주셨기 때문입니다. 이 신실한 약속 안에 오늘날에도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기회를 주고 계십니다.
어떤 이들은 말해요. 지금 우리 시대를 놓고 더 이상 지금의 교회는 답이 없다. 지금의 기존 교단을 나와서 새로 뭐 만들어야 된다라는 사람들도 있고, 그냥 시대에 묶여서 그냥 흘러가는 대로 살아가자 하는 사람들도 있고, 마지막 날에 대한 대비는 없이 그냥 개인의 삶에만 주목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심지어 세상은요, 그러한 모두의 생각이 정답이라고 말해요. 바른 게 뭐딨냐, 진리가 뭐딨냐, 모두가 다 정답이지 않냐. 그러나 성경을 진리라고 믿는 우리에게는 그러한 생각이 정답일 수 없습니다. 성경을 해석한 대로 시대를 해석할 수 있어야 됩니다. 지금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회를 주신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맞게 기도할 수 있는 기회, 나라와 세계를 위해 탄식하면서 같은 죄인으로서 기도할 수 있는 기회, 더욱 주님 앞에서 살아갈 기회, 내 옆에 붙여주신 이들에게 복음을 전할 기회, 마지막 때에 깨어있을 수 있는 시간을 주신 기회, 이 모든 기회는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얻어진 것입니다. 그 사랑 속에 오늘 나오신 여러분, 우리 함께 이 기회를 붙잡고 이 시대를 위해 기도하지 않겠습니까? 만약 세상이 어그러져 가고 있다고 느끼신다면 공동체로 살아가고 있는 우리는 어느 누구의 남탓만을 할 수가 없습니다. 연대의 책임을 가지고 있는 우리가 지금 할 수 있는 일은 마땅히 시대를 바로 해석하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성경 시대에만 일하시는 분이 아니시기 때문에 요시왕과 같이 오늘의 우리를 통로 삼아 일하시기를 기도하는 것이 우리가 얻은 기회이고 사명입니다. 이 말씀 생각하면서 같이 찬양하고 기도하길 원합니다.